자, 이 가우스 기호가 들어있는 그래프를 그리는 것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원칙만 딱 알고 그 원칙대로 진행하게 되면 상당히 수월한 경우가 많아. 자, 가우스 기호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애니? 이 안에 들어있는 거, 가우스 기호 안에 들어있는 애에 넘지 않는 가장 큰 정수를 말하는 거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가우스 이 점 칠이다 라고 하면 이거 얼마를 말하는 거야? 이를 말하는 거잖아. 그죠? 그렇다면 그 성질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얘를 사인의 파이 x라는 애를 범위를 나눠줄 건데 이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야? 원래 범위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지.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해주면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눌 수 있단 말이야. <clears throat> 이해돼? 자, 그렇다면 얘는 여기 가우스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clears throat> 영이지, 그지? <clears throat> 얘는 일일 것이고. 그럼 그래프 그려볼게. 자, 먼저 여기다가 sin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여기가 얼마야? 이죠. 그럼 얘는 얼마니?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y, 여기가 x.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 상태에서 어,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일 때가 언제니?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일 때. 이거네. 그죠? 요때 x의 범위는 영 미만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이거잖아. 그래서 일하고 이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일이네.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야. 일하고 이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일이야. 이렇게 됐지? 어, 선생님 여기 등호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왜 등호 안 들어가요? 이거 바보 같은 소리야. 왜? sin 파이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인 것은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이니까 x로는 일 초과 이 미만이거든. 따라서 일 초과 이 미만에선 마이너스 일이라고. 됐죠? 두 번째, 영 이상 일 이하. 영 이상 일 이하는 얼마야? 영 이상 일 미만이니까 이거지? 맞아요? 따라서 여기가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잖아. 따라 여기 이분의 일을 딱 잡아놓고 영 이상, 영 이상 여기 이분의 일 미만에서는 영이지. 여기도 영이지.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sin 파이 x가 일이다. 일일 때는 언제야? 이분의 일일 때니까 이때는 얼마? 이렇게 되는 거지. 이일 때는 이일 때는 영이지. <clears throat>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 이해돼요? 어렵다. 아, 주기가 지금 더 있구나. 주기가 영부터 사까지다, 그지? 영부터 이까지 이렇게 그려놓고 뒤에 이어서 이부터 사까지 똑같이 그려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나머지는 그려보고, 자, 기본 문제 구 다시 사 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주기가 팔인 두 삼각함수의 그래프이다. 자, 주기가 모두 팔이야. 자, 에프엑스도 주기가 팔이고 지엑스도 주기가 팔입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봐봐. 자, 일 번에 에프에 사십사가 있어요. 자, 이거 주기는 에프에다가 주기가 팔이라고 그랬잖아. 팔, 오, 사십 더하기 사가 되니까 요게 주기니까 얘는 에프 사하고 똑같지. 그럼 에프 사십사가 영이냐? 에프 사가 영이니까 맞는 얘기네. 일 번 참. 그림으로 봐봐. 에프 사 영이잖아. 맞죠? 자, 두 번째. G의 오십이. G의 오십이는 뭐냐? G도 주기가 팔이니까 육, 팔에 사십팔 더하기 사라고 할 수 있고 G의 사하고 똑같네. 그럼 지 사는 양이야, 음이야? 음이네. 이 번도 참이네. 맞지? 이해되지? 성민아, 맞지? 어, 자, 삼 번. 자, 에프 사는 G의 마이너스 육십이라고 같다. 자, G의 마이너스 육십일은 G에다가 팔 곱하기 팔, 팔에 육십사 플러스 삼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지? 그럼 지 삼하고 똑같겠네. 지 삼이랑 지 삼은 얼마야? 영이죠? 에프 사는 얼마야? 영이죠? 둘이 똑같네. 참. 네 번째. 에프 삼이랑 F의 삼은 두 배의 G의 삼십이랑 같으냐? 자, 지 삼십이는 얼마야? 팔, 사, 삼십이니까 지 영하고 똑같네요? 지 영은 얼마예요? 지 영이 왜 영이야? 그럼 지 영의 두 배가 지 영이 얼마인지를 일단 모르잖아, 우리가. 영보다 큰 거라는 거밖에 모르는데 그게 두 개가 에프 삼, 에프 삼은 얼마니? 에프 삼은 음수네. 그지? 에프 삼은 지금 마이너스야. 그런데 지 영 자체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두 배를 해도 플러스니까 이거는 성립할 수가 없네. 사 번 틀렸다, 그죠? 오 번은 직접 해봅니다. <clears throat> 자, 기본 문제 구 다시 오 번은 아까 우리 같이 했어요. 자, 백이십 페이지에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를 봅니다. 여기는 쉬워, 이제. 자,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는요. 일 번 봐봐. 이거 푸는 요령만 선생님이 알려줄게. 너네들이 조금 이따 풀어봐. 일 번 y는 절대값에 sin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플러스 일 요런 그 모양이잖아. 그치? 자, 잘 들어봐. 어, 요 sin x라는 것을 내가 치환할 거야. 문제는 뭐냐면 이 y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거든. 그러면 sin x를 내가 t로 치환을 해버리면 t의 범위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 x의 범위가 따로 없으면. 자, 그래서 이 그래프는 y는 절대값에 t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플러스 일이잖아. 그죠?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 x가 이분의 일이고 y가 일인 요 점을 지나는 이러한 애잖아. 맞아? T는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 어딨어? 여기. 일은 어딨어? 여기 있겠네. 따라 최소값은 확정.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최대값은 누가 더 멀어? 이게 더 멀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최대값이다. 이분의 삼? 이분의 삼하고 일하고 더하면 얼마? 이분의 오가 최대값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됐어? 왜 뭐 날라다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치환해서 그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 그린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만 구하면 돼. 알겠죠? 옆에 것도 똑같은 거야. 자, 그 다음 뒤에 건 더 쉬워. 자, 뒤에 거 봐봐. 구 다시 칠 번. <clears throat> 요 구 다시 칠 번도 선생님이 마무리 해줄 테니까 너네들이 직접 합니다. 조금 더 어려워 보이는 거 선생님이 할게. 자, 그 구 다시 칠에 보면, 구 다시 칠의 일 번을 보면 x의 범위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라고 되어져 있죠. 응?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라고 제한이 되어 있으면은 최대 최소가 어떻게 돼? 영 이상 일 이하가 되겠지, 그지? 그렇게 해서 sin x를 이 차 함수, sin x를 t로 치환해서 이 차 함수 만들어가지고 구해버리면 되는 거고, 밑에 것도 y는 코사인에, 자, 얘는 그 x의 범위가 제한이 없지? x의 범위가 없으면 무조건 코사인이든 사인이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되는 거야. 자, 이거 변형해 주는 거잖아. 여기 이분의 파이에다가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 거지. 근데 제곱이니까 부호를 따져줄 필요가 없지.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그냥 사인 x의 제곱이 돼버리는 거야. 그 다음 여기 있네. 그럼 두 개. 얘는 파이는 뭐야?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죠. 이거 안 바뀌겠네, 코사인. 그럼 코사인 x로 만들어 놓고, 자, 몇 사분면? 삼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는 음수 따라서 플러스 사 코사인 x가 되겠네. 더하기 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여기서 사인 x를 뭘로 바꿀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꿔버리면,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버리면 코사인에 대한 이 차 함수가 될 것이고, 아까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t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로 잡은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면 된다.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면 된다. 할 수 있겠지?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부분은 잘 하니까 선생님이 약간 빠르게 넘어가는 겁니다. 자, 마지막 구 다시 팔 번. 자, 마지막 구 다시 팔 번도 지금 계산은 직접 여러분들이 해볼 거고요. 선생님이 전체적인 틀만 알려주겠습니다. 자, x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야. 그러면 자, y는 사인 제곱 플러스 이에이 코사인 마이너스 일이고 최대값이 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a는 양수다. 잘 들어봐.
자, 먼저 사인과 코사인이 한 문제 속에 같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칠판 주목. 사인과 코사인이, 코사인과 코사인이 같이 들어있으면 바꾸지? 이거 뭘로 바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이에이 코사인이다. 여기까지 했단 말이지. 그쵸? 자, 그리고 어, 뭐 어차피 t로 뭐하러 바꾸냐? 얘도 c로 돼 있네. 치환하지 말고 코사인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 여기서 뭘 따져줘야 돼 이제? 최대값이 사라고 주어졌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 그게 뭐야? 축의 방정식을 제일 먼저 떠올려야지. 잘하잖아. 똑똑해. 자, 축이 얼마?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a가 축이죠, 그죠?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y축, 여기는 코사인 c축 잡아주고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인데 축이 a가 양수라 그랬지? 그지? 축이 여기 있을 수는 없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수는 없어. 따라서 축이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두 가지로 나눠줘야 된단 말이야. 내 말 이해됩니까? 자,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축이 여기 있다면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서 이렇게 될 거야. 맞죠? 그럼 최대값은 누구니? 요거 집어넣었을 때는 사. 여기다가 x자리에다가 코사인에다가 뭐를 집어넣으면? A를 집어넣으면 따라서 마이너스 a의 제곱에 플러스 이에이의 제곱이 사가 되고 a제곱은 사니까 a는 뭐가 돼? 풀마 이가 되겠네. 근데 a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a는 이가 되겠네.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되잖아. 왜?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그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를 가정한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a가 이가 나오니까 모순이 생겼지? 두 번째, a가 여기 있다면 그럼 그래프는 역시 원점을 지날 테니까 이렇게 있겠네. 여기가 a지? 그럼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최대값은 누구야? 일을 집어넣었을 때다, 그지? 따라서 코사인에다 일 집어넣으면은 즉 c가 뭐보다 클 때? 아니 a가 뭐보다 클 때? 일보다 클 때, 요 일보다 a가 클 때 일을 집어넣으면 최대값이 되잖아. 왜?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요 그래프잖아. 그지? 그러니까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게 사다. a는 얼마다? 이분의 오다. 그러면 요 범위도 만족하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a는 이분의 오다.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요거를 잘하는 아이들, 우리가 수상화에서 배웠던 근의 분리, 축의 방정식 뭐 이런 거 정확하게 잘 다룰 줄 아는 애들이 이거 잘 풀겠지. 요거 잘하는 애들이 수학 잘하는 거잖아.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뭐 하냐면, 뭐 하냐면 앞에서부터 백이십이 페이지까지 어, 기본 문제랑 유제 싹 다 마무리 짓고 연습 문제를 풀어가는데요. 연습 문제는 어, 제외할 것만 알려줄게. 구 다시 십오 번은 놔둬도 돼. 구 다시 십오 번은 X표는 하지 말고 체크를 해놔. 안 풀어도 돼. 그 다음에 구 다시 십사 번도 안 풀어도 돼. 나중에 풀어. 구 다시 십칠 번도 나중에 풀고 십구 번도 나중에 풀어요. 나머지는 다 풀어야 됩니다. 됐죠? 일단 여기까지 해서 삼각함수 그래프 강의는 여기까지야.